라면 먹을 때 이 조합 절대 하지 마세요. 라면 먹고 시원한 콜라 한 잔. 상상만 해도 꿀 조합이라고요? 땡. 그 조합이 여러분의 뼈를 녹이고 있어요. 알려줄게요. 우리가 즐겨 먹는 콜라에는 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인산이 바로 문제의 주범이에요. 인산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과 결합하려는 성질이 있어요. 그런데 이 결합이 좋은 게 아니라 칼슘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만들어요. 특히 라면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이미 칼슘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여기에 인산이 가득한 콜라까지 마신다? 뼈 건강에는 그야말로 설상가상인 거죠. 어릴 때부터 이런 식습관을 계속하면 뼈가 약해져서 성장 부진은 물론이고 나이 들어서는 골다공증 같은 심각한 질병에 걸릴 위험이 커져요. 겉으로 보기엔 아무렇지 않지만 우리 몸속 뼈는 서서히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라면 먹을 때 뭘 마셔야 하냐고요? 걱정 마세요. 칼슘을 보충해줄 수 있는 우유나 건강한 물을 드세요. 칼슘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가 풍부한 계란을 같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오늘부터 라면에 콜라는 스탑! 여러분의 뼈 건강을 지켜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팔로우하고 더 많은 꿀팁 놓치지 마세요.